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전기누리의 오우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희 전기 안전관리자분들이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할, 다시 말해 전기 안전관리자분들의 첫 번째 덕목에 해당하는 누설전류 측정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관리자분들은 현장에서 많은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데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업무가 뭐죠? 자, 우리 전기 설비가 원활히 운영하기 위해 뭐 정기적으로 유지보수를 한다든가 아니면 전력계통에서 발생하는 불시정전에 대해 적절한 조치를 취하는 이러한 중요한 업무도 있지만 가장 일차적이면서 빈번히 발생할 수 있는 사고가 자, 누전 아닐까요? 자, 그러다 보니 이 누전으로부터 발생되는 감전사라든가 화재로부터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덕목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번 강의 시간에는 뭐 중성점이라고 되어 있는데 중성점 빼고요. 접지계통에서 발생하는 누설전류를 분석하고 측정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말해 중성점을 뺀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변압기 결선을 Y결선을 취해서 중성선 접지, 다시 말해 이종 접지를 취할 수 있고 델타 결선에서도 세 선 중 한 가닥을 접지시키는 이종 접지법이 있죠. 그래서 이 두 계통에서 발생하는 누설전류를 분석해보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누설전류 측정 목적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정전이 어려워 절연저항 측정이 곤란한 장소에 누설전류계를 사용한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우리 초급 관리자분들께서 가장 실수를 범하는 것이 바로 이 첫 번째 사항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다시 말해, 자, 여기 누설전류계가 있는데요. 이 누설전류계만 있다면 계통에서 발생되는 모든 누설전류 측정하고 고장점을 찾을 수 있다라고 잘못 생각하고 있더라고요.
자, 이 누설전류가 측정할 수 있, 측정되는 데이터는 기술적으로 신뢰할 수 없는 그런 데이터예요. 자, 다시 말해 누설전류에 측정된 데이터는 이 다섯 가지 사항으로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뭐 중분류에 보시게 되면 누설전류 발생 원인이라고 되어 있는데 누설전류에 측정되는 전류값이다 라고 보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사항부터 보게 되면 선로 또는 기기의 절연이 저하된 경우 발생할 수 있다. 자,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실누설 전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학술적으로 절연이 저하돼 흐르는 전류를 저항성 누설전류다 라고 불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번을 읽어보게 되면 선로가 긴 경우 선로와 대지 간에 있는 대지 정전 용량에 의해서 흐를 수 있고, 또는 전자기기 내에 노이, 전자기기 내에 있는 노이즈 필터 콘덴서 성분에 의해서 흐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제 이 노이즈 필터 같은 경우도 상선과 접지단자, 프레임 접지라고 하는데 이 사이에 콘덴서가 박혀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노이즈 필터가 들어가게 되면 상선과 접지단에 콘덴서가 있으므로 이걸로 인해 접지선 측의 전류가 순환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 이 번 조항과 삼 번 조항은 절연이 나빠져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대지간의 정전 용량에 흐르는 상시 충전 전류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이 번과 삼 번을 용량성 누설 전류라고 해서 허누전이다 라고 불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절연이 나빠 흐른 전류가 아닌 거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사항은 중성선 다중접지 계통에 의한 불평형 전류 그리고 유도순환 전류가 있습니다. 자, 이건 패러데이 법칙인데 저희가 삼 장에서 자세히 안내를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다섯 번째 조항은 부하 측에서 중성선과 접지선이 바뀐 경우. 자, 이런 경우 많이 있죠. 우리가 분전반을 제작하는데 분전반을 추가 증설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 삼상 전용 부하를 많이 쓰다 보니까 뉴트럴을 뺀 알에스티 어스만 네 가닥을 보낸 겁니다. 자, 근데 여기 삼상 부하가 있다 하더라도요, 뭐 형광등이라든 콘센트에는 단상 부하, 단상 이백이십을 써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새롭게 만든 분전반에는 뉴트랄가 안 당겨진 겁니다. N선이 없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백이십을 어떻게 만들어요? 일반적으로는 판넬용 티알을 갖다 써서 알에스상에 걸려진 삼백팔십을 이백이십으로 낮춰 사용하게 되는데, 우리 현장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안 하고요. R상과 어스에다가 부하를 걸어버리는 거예요. R상과 어스. 자, R상과 어스상에도 이백이십이 걸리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부하 전류가 R상을 통해 어스로 흘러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일반적으로 접지선에 흐르는 전류를 전부 다 누설 전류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이렇게 부하 측의 중성선과 접지선이 뒤바뀐 경우나 아니면 중성선 대신 접지선을 활용했었을 때 누설 전류가 흐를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누설전류계에서 측정되는 데이터는 실제 누전에 의한 어, 누설전류도 있겠지만 우리가 대지 정전 용량에 의해서 흐르는 상시 충전 전류라든가 아니면 유도순환 전류라든가 아니면 공사가 잘못돼서 발생할 수 있는 경우들도 존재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절연에 대한 예, 점검을 실시하기 위해서는 누설 전류만으로는 부족하고 이 절연 저항을 측정해야지만 정확한 데이터 값을 얻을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근데 여기서 절연저항 측정에 대한 문제점은 뭐예요? 절연저항 측정은 정전 작업이에요. 차단기를 내리고 그 저, 정전된 상태에서 장비를 걸어줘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전기 사용자들이 반발하는 거예요. 뭐 전기를 내리는 게 바로 내가 죽는 것처럼 막 이 정, 전기 내리면 안 된다고 막 이제 얘기를 하시는데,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설득하기 위해 사용하는 것이 이 활선 장비가 됩니다. 바로 누설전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정기적으로 누설전류를 계속 측정하다 보면은 누설전류에 대한 예, 변이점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상시 이렇게 누설전류가 있다가 갑자기 이게 몇 퍼센트, 아, 이 몇 배 뛰었다 하게 되면 이 저, 전류에 대한 변화량을 가지고 예, 우리가 사용자를 설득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평상시에 전류가 얼마 나오는데 갑자기 누설 전류가 몇 배 증폭했다. 그래서 우리가 절연이 파괴돼 화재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차단기를 내리고 정밀 점검하자라는 설득에 대한 용도로 사용하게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누설 전류가 모든 것들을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절연 저항을 측정하기 위한 예, 부수적인 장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이 누설 전류를 맹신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앞에 설명했던 것처럼 누전으로 인한 감전 및 화재에 대한 예방이고요. 세 번째는 전기요금 상승에 대한 문제 해결입니다. 자, 이것도 관리자분들이 좀 잘못 알고 있는 경우가 있어요. 자, 우리가 예를 들어 부하가 십 암페어가 있습니다. 십 암페어짜리 부하가 있어요. 그럼 당연히 부하 전류가 들어가지겠죠. 자, 이때 누설 전류가 삼이 생기게 되면 부하 전류 삼이 오다가 삼이 새고 부하 측에 칠이 들어간다고 생각하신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전기에서는 그게 아니에요. 전기는 부하가 중심적으로 해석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 부하가 십 암페어를 끼게 되면 전원은 십을 집어넣고 십 암페어 되는 부하를 추가로 집어넣게 되면 이십을 집어넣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하가 먹고 싶은 양은 백 퍼센트 자기 거를 챙겨 먹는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어, 부하가 걸려 십 암페어 부하가 걸린 상태에서 삼 암페어의 누전이 생겼다라고 하게 되면 이 누설 전류에 대한 경로는 어떻게 돼요? 상선에서 접지선으로 흘러가지겠죠? 그러면 상선과 접지 사이에 절연저항 하나 걸렸다라고 보시게 되는 겁니다. 자, 다시 말해 이 절연저항이 무한되었다면은 상시 누설 전류가 없겠죠.
자, 근데 뭐, 뭐 장비에 대한 경련 변화라든가 열화라든가 뭐 여러 가지 외적 요인, 뭐 물에 대한 침투 이런 것들에 의해 가지고 절연 저항값이 낮아지게 되면은 상선에서 접지선으로 전류가 셀 수밖에 없어요. 그럼 우리가 부하, 우리가 계통 해석을 봤었을 때는 절연 저항이 저, 절연 저항이 저하돼 누전이 발생했다라고 말할 수 있지만 이 단순한 전기계통 쪽에서는 이 절연 저항 또한 역시 부하로 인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하 전류 십 암페어에다가 절연 저항이 필요한 삼 암페어를 같이 공급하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누전이 발생하면 자연스럽게 전기요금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상시 누설전류 점검을 통해 이 전기요금에 대한 문제도 해결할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이건 방금 얘기했었죠? 장비에 대한 컨디션을 유지하자. 뭐 경련 변화에 따른 열화라든가 장비에 대한 수명을 예측하는 목적으로도 누설전류를 사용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누설전류계 사용 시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뭐 활선 점검이다 보니까 안전에 유의하셔야 되고, 두 번째 외부 자기장에 대한 오차도 생각해 줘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다시 말해 뭐냐면 이런 전류계라든가 누설전류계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전류가 흐르는 도선에다가 클램프를 이렇게 고리를 걸어주는 거예요. 그럼 전류 주변에 자기장이 발생하죠? 그 자기장이 이 철심 코어를, 철심 코어를 순환을 하면서부터 이때 자기장을 역산시켜 전류를 인지하는 방식이에요. 다시 말해 패러데이 법칙에 의해서 유도기 전력 E는 마이너스 권선수의 디티분의 디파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클램프, 클램프식 타입에 대한 전류계는요, 뭐 직류는 측정할 수가 없고, 직류는 측정할 수 없고 시간에 따라 변하는 교류만이 측정이 가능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류 전류가 흘러가고 있으면 이 전류는 시간에 따라 계속 크기, 크기가 바뀌게 되죠. 그럼 이거로 또 발생되는 주변에 있는 자속 또한, 예, 자속 또한 시간에 따라 변화량을 가져요. 그러면 클램프를 이렇게 걸어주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시간에 따라 변하는 자기장에 의해서 이 코일 주변에, 이 코일 주변에 유도기 전력이 만들어지고 이 유도기 전력을 역산시켜 전류로서 표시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자속 또는 우리가 자기장이라고 표현하고 있죠. 자기장을 검출해 전류를 유도하는 방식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변압기라든가 대전류가 흐르는 간선과 가까운 경우에는 이렇게요. 대전류가 흐르는 전류가 있는데 이쪽에 클램프가 근처에 접근하는 거예요. 그럼 이 대전류에 의한 자기장에 대한 영향을 받아 우리가 실제로 클램프를 걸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전류가 나오는 경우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변압기 또는 대전류가 흐르는 전선 또는 케이블과는 어느 정도 이격시켜서 측정을 해줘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전자적 불평형에 의한 오차가 있는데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뭐 여러 가지 요소를 볼 수도 있어요. 우리가 이제 이 한전계통에서 예전에 기-, 자격증 공부하실 때 우리 연가를 실시하는 이유 있죠? 연가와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케이블이 케이블 트레이, 케이블 트레이에서 대전류를 보낼 수 있는 간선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A상, B상, C상 요렇게 우리가 일자로 그냥 나란히 포설한 상태에서 케이블 트레이, 사다리 같은 데다가 케이블을 이렇게 쭉 포설하는 거죠. 해서 우리가 한 뭐 백 미터, 이백 미터 가게 되면은 우리가 기사 자격증에서 배우셨던 것처럼 선로 정수가 불평형이 돼버려요. 그러다 보니까 이 선로 정수 불평형에 의해서 요렇게 클램프 걸어주게 되면 누설전류가 측정됩니다. 근데 실제 이 누설전류는 우리가 실누설전류가 아니라 선로정수 불평형에 의한 누전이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케이블을 포지션 체인지라는 거예요. 위치를 바꿔주는 거예요. 어느 정도 가다 보면은 A 위치를 가운데로 가고 어느 위치로 가면 A를 이렇게요. A선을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보내주고요. B선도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와서 이렇게 보내주고요. C선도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위치를 조정하게 되면 누설 전류가 사라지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우리 현장 공장에서요. 이렇게 연가를 실시하지 않고 케이블을 쭉 일자로 포설했더니 누설 전류가 십이 암페어가 흘러가는 경우가 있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연가를 시켰더니만 누설 전류가 한 영 점 팔 암페어까지 잡혀지더라고요. 자, 그래서 선로 정수의 불평형에 의해서 생길 수도 있고요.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자, 클램프를 거실 때 아무래도 이 전선과 클램프 고리는 구십 도 직각에 대한 각도로 잡아줘야 되고요. 그리고 이때 전선은 항상 기하학적으로 가운데를 관통해야 됩니다. 자, 근데 우리가 이 전 클램프를 걸다 보면 한쪽으로 이렇게 편중될 수밖에 없겠죠? 그러다 보니까 자기장이 이 코어 주변을 이렇게 동그랗게 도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비스듬하게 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전자적 불평형에 의해서 오차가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전자적 불평형도 대전류에 의해서만 만들어지게 되는 거지 뭐 이십 암페어 이하인 소전류에서는 이런 불평형에 대한 오차는 많이 발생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돼요. 다시 말해 우리가 분전반, 저압 분전반 측정하실 때는 그냥 걸어도 큰 오차는 발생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 사항은 법적 기준이죠. 우리가 판단 기준 제십삼 조다라고 해주고 있는데, 자, 사용전압이 저압인 전류에서 정전이 어려운 경우, 아, 아까 말했죠? 전기 사용자가 인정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 차단기를 내리는 것을. 그래서 그 경우에는 절연저항 측정이 곤란, 곤란하기 때문에 저항성 누설전류계를 활용해 누설전류계가 일 밀리암페어 이상이면, 아, 이하가 되면 그 전류의 절연, 절연 성능은 적합한 것으로 본다.
자, 이 부분은 뭐냐면요. 우리가 저항성 누설 전류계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런 일반 전류계가 아닙니다. 자, 여기 앞에 보이시는 이 전류계는 우리가 큐리츠사 제품인데 한 사십팔만 원 정도 되는 금액의 어, 전류계입니다. 근데 이런 것들은 우리가 앞에서 설명했던 이 다섯 가지 조항의 실누설 전류, 저항성 누설 전류를 우리가 판단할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이 저항성 누설 전류를 판단할 수 있는 장비는 뭐냐? 바로 방금 얘기했던 저항성 누설 전류계가 되는데 이때 장비금이 상당히 고가예요. 가장 저렴한 게 이백만 원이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우리가 저항성 누설 전류 측정에 일 밀리암페어 이하로 관리하는 건 쉽지가 않은, 현, 않은 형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저항성 누설 전류 일 밀리미터라는 조건은 뭐냐면요. 자, 이 일 밀리암페어가 바로 감지전류예요. 그래서 일 밀리암페어 이상이 되면 우리가 인체가 생리학적으로 전류를 느낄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말해서 우리가 어떤 금속체 표면을 만졌더니 뭐 통증이나 뭐 이런 건 없는데 손을 이렇게 쭉 움직여 봤더니 손이 드르륵 하면서 뭔가 전기가 통한다는 느낌이 온 적이 있으실 거예요. 뭐 아프거나 이런 건 없는데 이게 딱 손을 이렇게 대서 움직여 봤더니 약간 불쾌한 느낌이 난다. 자, 이런 것들이 바로 감지전류예요. 그때 전류에 대한 영역이 바로 일에서 이 밀리미터가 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설비를 점검할 때는 최소 규정으로 따졌을 때 생리학적으로 전-, 전기를 감지하면 안 되지 않겠냐 해서 일 밀리미터 이하로 우리가 무조건 관리를 해줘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누설전류 측정하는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리가 이제 영상전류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앞으로 차전류라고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정상 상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부하전류나 중성선을 통해 귀로하는 전류의 크기는 같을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 원과 아이 투는 같다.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런 클램프를 이용해 전원선과, 그러니까 부하선과 귀로선, 중성선, 뭐 쉽게 R선과 N선이죠. 두 가닥을 동시에 이렇게 걸게 되면 아이 원에 의한 자기장 또는 자속과 아이 투에 의한 자속이 크기와 방향이 반대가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서로 자속이 차감이 돼서 코어 주변에는 자속이 검출되지 않겠죠. 그러다 보니까 유도기전력 또한 제로가 되므로 여기에는 표식에는 영 암페어라고 나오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정상 상태에서의 부하 전류는 두 가닥을 쟀을 때 안 나온다는 얘기예요. 하지만 R선을 재든 뉴트럴을 재든 하게 되면 부하 전류 아이 원 또는 아이 투가 측정이 되겠죠.
자, 누전이 발생합니다. 자, 누전이 발생하게 되면 아까도 얘기했었죠. 부하가 십 암페어가 필요하고 누전이 삼이 생기게 되면 전원 측은 부하전류 플러스 누설전류를 같이 집어넣는다라고 얘기했어요. 해서 십삼 암페어가 오다가 삼이 새고요. 그 다음에 일이 돌아가는 겁니다. 자, 우리가 항상 전류가 흐른다는 얘기는 폐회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누설전류는 어디로 흘러가느냐. 자, 뒤쪽 가서 자세하게 설명하지만 변압기 예전에 이종 접지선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변압기 중성선 접지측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형태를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 전원 측에다가 두 가닥을 딱 걸어주게 되면요. 우리가 부하 측에는, 예, 부하 측에는 부하전류와 누설전류가 또는 지락전류가 포함되어 흐르고요. 귀로하는 중성선에는 부하전류만 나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부하전류에 대한 자속은 서로 상쇄가 되고 여기에는 고장전류, 다시 말해 누설전류 또는 지락전류 성분만이 검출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게 전원선과 중성선의 차전류에 의한 검출이다라고 해서 차전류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누설전류를 재는 원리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부하전류와 돌아오는 귀로전류를 동시에 같이 걸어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이것도 궁금해 하시는데, 자, 일반 전류계를 가지고 누설전류 점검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앞에 보이시는 게 우리가 클램프식 멀티미터죠. 그래서 일반 전류계라고 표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제품이 바로 누설전류계예요. 금액으로 따지게 되면 얘는 한 육만 원 정도, 얘는 한 사십만 원, 사십오만 원 정도 선이 되는데요. 뭐 이제 사이트마다 좀 가격 차이가 있겠죠. 그래서 뭐 사십오만 원 정도 범위가 되는데, 이 두 개에 대한 차이는 뭐냐면 이 코어를 열었을 때, 자, 이렇게 철심을 열었을 때, 아, 이 코어를 열었을 때 이 안에 있는 자성에 대한 재질에 대한 차이예요. 그래서 일반 전류계 같은 경우에는 규소강판을 사용하고요. 누설 전류계 같은 경우에는 permalloy나 슈퍼 permalloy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규소강판과 permalloy 또는 슈퍼 permalloy는 비투자율이 다르죠. 자, 그래서 비투자율이라는 거는 우리가 얼마만큼 전류에 의한 자속 파일을 잘 투과시킬, 잘 땡길 수 있을 것이냐, 이런 비율로 판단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공기에 대한 비투자율을 일로 했었을 때, 자, 이 정확한 데이터는 기억 안 나니까 제가 뭐 개략적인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뭐 인터넷만 뭐 조금만 검색해 보시면 비투자율 크기 다 아실 수가 있죠. 그래서 뭐 잘 기억이 안 나니까 그냥 개략적으로 말하겠습니다. 규소강판이 가지고 있는 비투자율이 이천이라고 치게 되면요, 공기보다 이천 배만큼 자기장을 잘 땡기는 거예요. 근데 여기 나와 있는 permalloy나 permalloy나 super permalloy는 만에서 이만 정도가 된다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는 규소강판보다 다섯 배 정도에 대한 자기장을 땡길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소전류에 대한 자기장을 검출하려면 이것으로는 부족하고요. 이 제품을 사용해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일반 전류계에 대한 측정 범위는요. 전류를 측정할 수 있는, 측정할 수 있는 범위는 영 점 일 암페어부터 천 암페어까지고요. 그리고요, 이런 누설 전류계가 측정할 수 있는 범위는 영 점 영일 밀리암페어부터 삼백 암페어까지가 됩니다. 물론 제품들마다 조금씩 스펙은 차이가 나겠지만 일반적으로 이렇게 비슷하게 나가더라고요. 해서 우리가 누설 전류와 같은 밀리암페어를 측정하려면 반드시 이 제품을 구매하셔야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많은 초급 관리자분들이 밀리암페어면 너무 작은 거 아니냐, 뭐 영 점 일 암페어부터 측정해야지 뭐 전류지 이렇게 말하신 분이 계시는데, 실제 사람은 우리가 한 십오 밀리미터 정도가 되면, 한 십이에서 십오 밀리미터 정도가 되면 전선에 눌러붙어 버려요. 그러니까 손을 떼고 싶어도 못 떼는 뭐 육체 이탈 불능 전류라고 하죠. 그래서 한 십오 밀리암페어만 되더라도 눌러붙어 버리고 삼십 밀리암페어가 되게 되면 심실세동에 의해 사람이 죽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누전에 대한 보호는 밀리암페어로 우리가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변에 자기장이 돌면은 이 코일에서 패러데이 전자 유도 법칙에 의해 전압을 형성시키고, 이때 만들어진 전류가 너무나 작기 때문에요. 우리가 분류 저항을 갖다 껴 전류를 증폭시켜 여기다 표시를 해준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 거죠. 뭐 특별한 내용은 아닙니다.